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13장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느헤미야 13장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31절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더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함께합니다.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속한 지역, 그 사람이 속한 문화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 보면은 영어를 잘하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미국 사람이니까. 어느 지역에 태어났느냐, 어느 환경에서 자랐느냐에 따라서 영어적 표현이나 액센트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억양과 액센트가 다른 것을 보게 되죠. 미국에 사는 한인 이민자들 역시, 그 이민자들의 자녀들 역시 보면은요, 영어를 잘하는데 한국말을 들여다 보면은 한국말을 주로 할머니나 엄마 아빠 하는 걸 보고 배웠기 때문에 지극히 영향을 받습니다. 제가 과거에 유스 전도사 시절에 중학교 3학년짜리 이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영어를 잘하고 아주 똘똘해요. 그런데 이 친구가 한국말을 하면은 너무나 웃깁니다. 부산말을 하거든요. 부산말을 부산에서 살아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배우게 됐을까요? 부산 사투리를? 예, 할머니랑 같이 살다 보니까 부산 사투리로 하는 거예요. 부산 사투리. 이와 같이 사람은 환경에 지배를 받는 그런 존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환경에 지배를 받으면 좋은 영향력을 갖게 되지만 또 나쁜 것에 영향을 받게 되면 지극히 나쁜 영향을 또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이들도 나쁜 말, 욕, 나쁜 일, 나쁜 행동 이런 것들을 금방금방 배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의 본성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걸 들여다보면 대부분 우리가 원해서 좋아해서 그것만을 바라는 것들인 경우가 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쌓여서 서로 그 욕심이 충돌해서 서로 욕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일들도 많거든요. 생각하는 것, 느끼는 것부터 시작된 모든 말의 행동과 습관들이 그런 패턴으로 먼저 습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 느헤미야 10장에 가보시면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면서 자기들의 결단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언약하는 장면이 분명히 등장했는데, 다시 느헤미야, 이 총독 느헤미야가 들여다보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입으로 하고 자기들이 서명 사인해서 인봉한 모든 다짐을 다시 뒤집어 엎는 내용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그 끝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방 여인들과 이방 나라 민족들과 통혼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본문 23절을 보시니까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서 아내로 삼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를 기준으로 보면 동편이 모압 암몬이라고 할 수가 있고 서편이 블레셋 민족 중에 족속 다섯 족속 중에 아스돗 족속에 해당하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동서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살지 않겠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살아보겠다고 이렇게 다짐하고 인봉했던 사람들이 주변의 영향을 다시 받아서 24절 말씀 보니까 아내로 맞았는데 자녀가 24절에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이 히브리 민족은 모계 사회거든요. 모계, 현재 모계 사회. 왜 그러냐면 엄마의 영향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양육하는 과정에서도 그렇지만 특별히 신앙적으로 훈육하는 과정에서도 엄마의 영향이 큽니다. 성경도 보면은요, 요게벳이 모세를 잘 키웠기 때문에 모세가 어려서부터 아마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체성을 갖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 여인들을 들여보세요. 이방 여인을 들여보면 이방 여자들이 따르는 신을 아이들에게 영향을 주지 않겠습니까? 벌써 언어도 이렇게 아스돗 말도 아스돗 말로 하게 되었는데 말이죠. 이 총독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을 결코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예 망하고 포로 생활을 수십 년에 걸쳐서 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깨달은 채 유다 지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재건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는 전철을 받고 싶지 않은데 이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옛날 패턴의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절 말씀 보시면 느헤미야가 결단을 내리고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 중에 몇 사람을 때리기까지 하고요, 머리털을 뽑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고대 사회에서 매우 모욕적인 일입니다. 매우 모욕적인 일입니다. 성경 곳곳에도, 구약 성경 곳곳에도 머리털을 뽑는 것에 대한 모욕, 이 턱 수염과 수염을 미는 것에 대한 모욕을 소개하는 장면들이 종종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느헤미야가 지금 모욕 주고 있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 공동체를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도 이것은 잘못된 일이다. 그러면서 맹세하게 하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26절 27절 말씀 보니까 그 이유를 과거에 찬란했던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을 끌어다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 왕은요, 하나님 앞에 사랑을 많이 입은 자라고 분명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이 참 그것을 좋게 여겨서 지혜를 주었을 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까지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과거 다윗이 통일했던 나라보다 훨씬 더 영토를 확장하고 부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외교도 잘해가지고요, 무역이 활발해지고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뭐였냐면 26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방 여인을 들여서 그를 범죄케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솔로몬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이방 여인들이 들어와서 이방 여인이 나를 유혹하였기 때문에 이방 여인만 무조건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도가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그 일을 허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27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어찌 이와 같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하겠느냐. 내가 용납지 못하겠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8절부터 31절까지 28절 말씀도 보시면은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도 보니까 이런 이방인들과의 통혼을 저질렀던 거예요. 보세요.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산발랏은 누굽니까? 산발랏, 도비야 다 들어보셨죠? 최근에 우리 느헤미야 총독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못하게 하려고 갖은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들, 심지어 느헤미야를 살해하려고 했던 아주 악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과 통혼을 하게 돼요. 통혼을 하게 돼요. 순수 혈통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었거든요. 잘못된 거죠. 이렇게 봤더니 이스라엘 민족들이 왜 이런 영향을 받게 되었는가 봤더니 대제사장 그룹부터 영적인 리더 그룹부터 다 썩을 대로 썩었던 것입니다. 눈물을 머금고 느헤미야는 결단을 내렸어요. 느헤미야라고 이 일이 쉬웠겠습니까? 사람들한테 원망 듣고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으로 다 지나가면 자기도 유명세도 얻을 수 있고 인심도 얻을 수 있고 뭐 이런 건데 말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지금 유대 땅에 온 발 붙이고 있는 이유 자체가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람의 인기나 사람이 주는 어떤 인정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단호하게 결단하여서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게 되었던 것이죠. 29절부터 31절까지 내용은 그와 같은 내용으로 독백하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제가 심지어 대제사장의 손자까지 이렇게 내쳤는데 하나님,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나라로, 정결하고 거룩한 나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로 우리 느헤미야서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환경을 받아들일 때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나오는 어떤 특별한 성향 때문에 그 환경에 좋은 면과 나쁜 면이 있을 때 나쁜 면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나쁜 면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중심, 자기 중심, 이기적인 욕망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타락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사람이 생각하고 육체가 누리는 모든 것은 전부 다 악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방법을 생각했는데 한 부류는 철저히 육체적인 일을 제한하고 이른바 금욕적으로 사는 것이 인간이 살 도리다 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그렇게 금욕적으로 살아봤더니 여전히 똑같더라. 조금 시대가 변하고 조금만 상황이 변하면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무언가가 나와서 똑같은 짓을 계속 되풀이하더라. 그래서 그냥 숨붙이고 살아가는 육체의 삶을 그냥 즐기면서 살아가자. 어쩌면 이게 우리의 운명이 아닐까. 쾌락주의적인 성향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이 더 많았을까요? 쾌락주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이렇다, 이렇다. 그렇게 몇십 년, 몇백 년을 살던 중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3년 넘는 공생애를 사시면서 인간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모델을 완전히 보여주시고, 그 끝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와 같은 운명에 봉착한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보지 않겠느냐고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으로 가보시면은요, 로마서 6장에서 사도 바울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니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6장 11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요 핵심은 자기 부정입니다. 자기 부정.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했으므로 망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죽게 된 것입니다. 육체가 아무리 강건해도요, 요새는 100세 이상씩 다 사시니까, 150세까지 사시니까, 기대 수명이 점점 늘어나죠. 기대 수명이 아무리 늘어난다 해도 인간의 육체는 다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로마서 6장 15절에서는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은혜 아래 머문다는 것은 철저히 우리를 부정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는 포기해야 한다라고 우리의 처지를 인식하고 하는 것은 굉장히 겸손하고 좋은 그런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성경 우리에게 선포하거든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그러므로 우리의 육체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죄의 종에게 매어서 죄의 무기로, 악의 무기로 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어떻게 시작하시겠어요? 어제 분명히 실패한 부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가족들에게 성질내고 나쁜 말도 하고 누구를 미워하고 하나님 보실 때 참 부끄러운 모습이 있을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은혜 아래에 있기에 다시 이 시간 기도하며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사신 주님과 연합되었다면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을 기억하며 주님께 매어 달리는 은혜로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총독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책망하고 저주함으로 하나님의 법도를 세우는 그런 내용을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의 영향을 받고 지배를 받아서 부정한 것, 부정적인 생각, 악한 행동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위안하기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더라 라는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으로 사시면서 악이 없고 죄가 없이 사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대속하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와 같은 소망을 품었으니 다시는 죄의 종으로 살아가지 않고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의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이, 우리의 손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